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3-2 7구. 좋은 타구는 중견수 왼쪽으로 치우쳐진 타구, 이 타구를 잡지 못하면서 이도현은 타구를 확인. 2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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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3루, 3루는 어렵습니다. 2루에서 멈췄습니다. 2루타 선두타자 2루타로 문을 열었습니다. 연장 10회 말.
자, 당연히 단타보다는 이 장타의 가치가 지금 무사하기 때문에 이거 뭐 굉장한 가치의 장타를 쳐냈습니다.
네. 예.
오늘 타석 내내 이도현 선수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아, 좋은 코스로 타구를 날려보냈습니다.
지금 이 궤적이 점점 점점 좌측으로 나가면서 최원준 선수가 쫓아가지 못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최원준이 아무리 타구를 쫓아도 타구가 도망가는 거죠.
그렇죠. 회전 자체가 도망가는 거죠.
예, 예. 예. 내심 한 베이스도 더 욕심을 내봤지만 조금은 역부족이었고요.
그렇죠.
2루에서 멈췄던 이도현이었습니다.
자, 예.
자, 그대로 3번트로 갈까요? 강공 전환 그대로 때렸습니다. 바운드 터진 타구, 유격수 3루 늦었고 1루. 그래 또 원했던 결과물은 만들어내고 있는 허인서입니다.
자, 허인서 선수가 해냈습니다.
예.
지금 NC 입장은 번트 두 개를 내지 못한 허인서 수세에 몰렸는데, 자, 스트라이크 아웃이 아닌 인플레이 타구를 좀 허용을 합니다.
예. 자, 정우주 선수도 아주 뿌듯한 표정으로 축하를 해주고 있고요. 유격수 땅볼로 2루에 있던 이도현을 3루에 옮겨지는 진루타를 때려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화는 대타를 이제 꺼내겠죠.
예. 예.
예.
자, 가능한 요원들, 뭐 이번 확대 엔트리와 함께 이제 몇몇이 있습니다만 결정적인 상황에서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누군가를 기대를 하시면서 또 기다리실 텐데, 예.
그렇죠. 네, 로스터에 자, 이때 나올 법한 타자가 있습니다.
예. 저희 멘트보다는 그림으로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도현이 3루에 옮겨진 가운데 이제 대타를 기용하고 있는 김경문 감독. 오늘 경기 가장 중요하고 떨리는 순간 안치홍 선수가 이제 대타로 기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자동 고의 사구로 내보냅니다.
그렇군요. 예. 자, 대타 안치홍이 기용이 되자마자 9번 타순에 지금 대타 들어왔는데 이호준 감독은 바로 이제 자동 고의사구를 선택하고 있고요.
네. 왜냐면 이호준 감독 입장에서는 최대치를 다 활용을 해야 돼요.
그렇죠. 예. 예.
네.
자, 안치홍이 1루에 걸어나갔습니다. 주자는 1, 3루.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쨌든 또 병살의 위험이 또 있다라는 점.
그럼요. 네.
예. 주자는 양코너 3루와 1루 상황에서 이제 또 타석에 들어오고 있는 황영묵 선수입니다.
자, 1, 3루 상황. NC 수비는 3루 주자에 대한 염두를 더 뒀어요.
네.
전진 수비를 했습니다.
네.
황영묵의 오늘 첫 타석 초구 스윙.
자, 주자는 가고요.
그렇죠.
수비가 다 앞으로 와 있기 때문에 안치홍 선수가 1루로 갔고 지금은 1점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자, 끝내기 상황 연장 10회 말. 노시환 선수가 준비하고 있던 그 순간이 정말 눈앞에 펼쳐질지. 스트라이크 원에서 2구째를 맞는 황영묵입니다. 황영묵의 타구 1, 2가 빠져나가면서 끝내기! 길고 길었던 두 팀 간의 시즌 마지막 대결이 이렇게 장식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음 경기부터 한화이글스는 힘든 경기를 이겼기 때문에 더 탄력을 받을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한화이글스의 끝내기 승리, 결국 한화가 어제 경기에 이어서 연승을 달리고 NC다이노스는 1패를 안게 됐습니다.
자, 오늘 폰세 선수를 맞닥뜨려서 NC 타자들이 맹공이 대단했었는데 자, 결국은 끈질긴 한화가 경기를 가져갑니다.
예. 예. 자, 결국 끝내기 상황에서 황영묵 선수가 오늘 경기의 결승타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황영묵 선수는 인플레이 타구만 만들자라는 생각이 좀 많았습니다.
예. 오늘 NC로서는 정말 대등한 경기를 정말 잘 싸워줬는데 마지막 고비를 좀 넘지 못한 게 아쉬워졌습니다.
그렇죠. 지금 1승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하나인데 1승이 굉장히 소중했었는데요.
예. 예. 예.
아깝게 경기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리그에서 가장 많은 역전승을 이끌어낸 팀답게 오늘 폰세를 내고도 NC에게 초반에 빅이닝을 허락하면서 사실 좀 불안한 출발했던 한화였거든요.
그렇죠. 네, 하지만 지금 로스터 전체를 활용을 하면서 결국은 한화이글스가 경기를 잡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기가 없는 LG 트윈스를 이제 반 게임 좁혀내면서 이제 5게임 차로 이제 2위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는 한화 이글스가 되겠고, NC는 지금 5강을 바짝 쫓고 있는 와중에 오늘 조금 뼈아픈 1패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NC 다이노스는 정말 폰세 선수를 상대로 정말 맹활약을 했는데요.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팀 간의 시즌 최종전 16차전 경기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오늘 중계방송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것까지 수고 많으셨고요.